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즐거운 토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제가 매일 이제 그 회사 관련된 썰을 풀고 있는데, 아, 솔직히 제가 이렇게 푸는 것은 뭐 저도 이제 얘기를 하면서, 아, 그동안에 뭐 잘못된 저의 직장에 대한 습관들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어, 또 만약에 저희, 저랑 가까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나 또 용인 지역 이런 분들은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업체를 거론하면서, 예, 이제 좀 더 용기를 내서 업체를 거론하고자, 거론하려고 합니다. 거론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직장에 가서 어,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나랑 맞지 않는데 가서 또 시간 낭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께서 좀 이렇게 수고를 덜, 덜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어떻게 했냐면은, 어, 진짜 막 그, 진짜 급한 거예요. 직, 취업을 해야 되니까. 예, 친구들 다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같이 놀 때는 상관없었잖아요, 사실. 막 스물세 살, 스무 살에서 스물다섯 살까지. 이때는 뭐 서로 놀아도 상관없잖아요, 사실. 근데 서른, 저는 그때까지는 저도 놀았으니까 별로 겁이 안 나는데, 서른 살에서 놀면은 좀 사이에 약간 무슨 도태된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꽤 불안했죠. 그러니까 참, 아, 서른 돼서 내가, 내가 놀 수 있구나. 난 솔직히 좀 부지런한 편인데 나도 노는구나. 이게 안 맞으면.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참, 그러니까 사람을 막 원망할 수도 있잖아요. 야, 나 같은 사람 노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자초한 일이잖아요. 예, 내가 힘든 거 꺼려하고 뭐 위험하고 이런 건 솔직히 안 했으니까. 솔직히 제 친구들도 물어보면 제가 봉선아, 너가 일을 안 하는 이유가 보니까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너는 하면 되는데 위험하고 힘든 거 그런 건 안 해요. 그렇다고 그렇다 그러면 네가 사무직을 해야 되잖아요. 사무직에 가서 그럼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솔직히 사무직을 하고 싶었는데 엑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다 배우면 되지. 근데 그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것도 핑계일 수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자꾸 몸은 편한 거 하고 싶어 하는데 이게 지금 안 되니까, 예. 안 된다는 건 핑계지만, 그러다 보니까 자꾸 미스매치가 돼가지고 자꾸 어려운 길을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어 약간 좀 이렇게 서른 살에서 놀게 되는 어이없는 일이 막 벌어졌는데, 제가 어쨌든 간에 뭐 공무원 생활을 한 삼 년 준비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낭비가, 낭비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빨리 그 회복을 해야겠다 싶어서 그 영업 쪽으로 이렇게 다가갔지만, 그것도 뭐 준비 없는 그런 저의 선택이었죠. 예. 아무래도, 예, 그냥 막무가내 식이었죠. 예. 물론 뽑아주긴 뽑아주더라고요. 바로 뭐 직급도 달아주고 하면서 영업을 시켜야 되니까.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 주로 뭐 알 영업이 아니라 영업 주로 관리, 예, 요런 쪽으로 또 진출했었어요. 어쨌든 그런 상태였는데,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천팔 이천육, 이천칠 년에 공무원 준비를 그만두고, 어, 이제 직업을 계속 찾았던 거죠. 예, 주로 바로 나와서 영업쪽으로 뛰어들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회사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제가 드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양지면 주북리에 있는 알지비 하이텍이라는 업체예요. 제가 이 업체를, 어, 뭐 이렇게 고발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좀 참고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께서. 근데 제가 그 회사에서 이제, 어, 이제 영업직으로 해서 뽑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집에도 가까우니까 한 삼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죠. 그냥 살아는 넘으면 있는 그런 회사였어요. 어쨌든 간에 그냥 뭐 보험이라든가 이런 영업이 아니잖아요. 아니다 보니까, 어, 그냥 이제 어쨌든 저는 이제 기술 영업, 예, 기술 영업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잘만 하면은 오래된 먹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또 남들보다 기, 영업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뭐 그 회사에서 공장장하고 가장 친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내가 기, 기, 그 회사의 그 아이템을 알아야지만 영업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회사를 이렇게 면접을 봐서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아마 뭐 어디 뭐 인하대학교 어디 무슨 공대에 이렇게 졸업하신 분일 거예요. 뭐 자세하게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분인데, 어 이제 면접을 봤어요. 보는데 이제 가까우니까 그분도 이제 마음에 좀 드실 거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그 성, 성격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서글서글하고 이런 것 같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제가 어쨌든 면접 잘 보고 어 뭐 다 이틀 후에 출근하기로 했어요. 출근을 했는데 어 이제 한 규모는 뭐 저도 저는 잘 몰랐죠. 그냥 가까우니까. 예. 아마 제가 이제 워크넷이나 아마 잡, 뭐 신문을 봤을 거예요. 예. 교차로. 예, 이걸 보고 왔는데, 어, 상호명은 알지비, 알지비 하이텍이에요. 예, 주로 보니까 아이템 자체는 파주. 예. 파주하면 여러분 아시죠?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 파주를 근거지로 두고 있는 회사 하면은 엘지잖아요. 엘지 디스플레이. 예. 디스플레이 하면 엘지잖아요. 그러니까 엘지에다가 주로 납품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거의 일 차 벤더 좀 될 거예요. 예. 일 차 벤더 좀 될, 되는 회사인데 나쁘진 않은 회사인 것 같아요. 예. 제가 그때 간 거 보니까, 예, 봤는데 규모도 좀 이렇게 뭐, 뭐 외관, 외관상 보이는 규모도 좀 있고, 뭐 직원 수도 한 그 당시로서 한 제가 기억으로는 이천십, 아, 이천구 년 기준입니다. 한 삼, 사십 명 됐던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그리고 보니까 또 현장에는 외국인 친구들도 있었고요. 사무실에서 이제 회의를 하는데 영업부라든가 이렇게 같이 모여서 봤는데, 저랑 한 나이 한, 저는 그 당시에 스물, 아, 서른 살 정도 됐었고, 한 사십 대신 뭐 가장이신 형님 한 명도 같이 영업으로 같이 왔어요. 저랑 같이. 같이 입사했는데, 어 이제 뭐 회의를 하는데 약간 조금 무섭긴 하더라고요. 이 층 정도 이렇게 일 층, 이 층 건물 올라가는데 뭐 철제 계단 같은 게 좀 있고 약간 뭐 하는데 좀 약간 티비에서 나오는 그런 회의 같은 거 좀 했었어요. 뭐 관리부서도 오고 한, 한 열대 명이 앉아서 회의를 하는데 어우 좀, 예, 좀 설렌다고 이런 거보다는 저도 이제 직장 생활 거의 처음 뭐 식으로 하다 보니까 좀 겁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이렇게 위협감도 느끼고, 예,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생각도 들고. 어쨌든 업무 내용은 주로 제가 하는 일은 그런 거였습니다. 오 톤 차, 오 톤 차를 몰고 양지 주북리 그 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타고 파주까지 가는 거예요. 파주까지 가서 어, 파주에서 이제 그 주차를 하고, 예, 이게 그 거기서 이제 뭐 점심도 해결하고, 거기에 아마 그 저희가 만든 그 제품을 그 아마 뭐 이노다이, 애노다이징 뭐 이런 거예요. 아마 그런 걸 해서 제가 이제 뭐 금박 뭐 때리고 이런 거 같아요. 아마 그런 걸 해서 대충 내용을 익히 들은 겁니다. 자세히는 잘 몰라요. 저도 한 이틀, 삼 일 정도 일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인데, 잠시만요, 여러분.